이군수 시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태년 의원이 함께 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 저는 지금 성남시의회에서 더불어민주당 어, 의료원 정상화 아, 우리 그 티에프 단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이제 전반기 때 제가 이제 문화복지위원이어서 어, 이 년 내내 의료원 관련된 것들을 이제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어, 퀴즈 하나 내보겠습니다. 아, 요즘 그 무식, 아, 무지하고 무책임하고 무능한 사람 누굴까요? 아닌데. 거기에 하나가 더 붙여야지 그분의 얘기가 나, 무, 무식하다는 얘기를 붙여야지 이제 그게 맞는 거고, 뭐 무식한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진짜 무능하고 무책임한 한 분이 계시죠. 의료원의 정상화를 바라지 않는 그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시장 취임과 동시에 지금까지 의료원의 정상화를 위해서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그분, 의료원의 부실, 낮은 의료 서비스를 방조하고 초래하고 의료원장을 이십 개월 가까이 임명하지 않았던 그분, 그분 누굴까요? 예, 맞습니다. 신상진 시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유월에 성남시의회 시정질의에서도 의료원과 관련돼서 그 궁극적 책임은 우리 의료원에 종사하는 의사들, 간호사들, 직원들, 그들의 탓이 아니고 바로 의료원의 정상화를 방치하고 이런 것들을 초래한 신상진 시장, 바로 당신의 책임이다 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의료원은 개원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간절한 주민들의 염원 속에 이십 년 만에 개원한 의료원이 그 의료원의 시작을 통해서 우리 성남 시민들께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하기도 전에 코로나라고 하는 세계적인 재앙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남의료원은 바로 코로나 대응 전담병원으로서 그 역할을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언론들은 코로나 일선에서 밤낮으로 최선을 다했던 우리 성남의료원의 의사들, 간호사들, 직원들에게 어떠한, 어떠한 평가를 했습니까? 영웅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코로나 최일선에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앞장섰던 영웅입니다 라고 언론들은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고 우리는 그것을 다 인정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코로나가 극복이 되고 이천이십이 년 서서히 코로나 전담 병원에서 역할을 마치고 일반 진료를 시작해야 하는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신상진 시장이 취임을 했습니다. 모든 종합병원, 특히 의료원같이 오백 병동이 넘는 종합병원이 일반적으로 개원을 하게 되면 최소한 삼 년, 적어도 오 년의 안정기가 필요합니다. 제자리를 잡기까지 그 정도의 기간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개원과 동시에 코로나를 위해서 헌신했던 의료원에게 일반 진료를 위해서 시간적 여유도 주지 않은 채 바로 의료원을 향해 어떻게 했습니까? 부실덩어리, 시민의 혈세를 종먹는 부실덩어리로 이 년 전만 해도 영웅이라고 그렇게 치켜세웠던 우리 의료원 직원들을 폄하했습니다. 의료원을 폄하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백칠십일억, 이천이십이 년 십이억 육천 흑자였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지원금이 국가로부터 지원됐기 때문에 일반 진료를 하지 않았지만 의료원은 분명 흑자였습니다. 그러나 신상진 시장의 집행부는 잘못된 통계값을 들이밀면서 코로나 지원금은 배제한 채 적자다, 적자 덩어리다 라고 표현, 표현하면서 민간 위탁의, 위탁의 구실을 계속 만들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필요했지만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신상진 시장은 취임하면서 민간 위탁만을 국민의힘 시의원들과 함께 주장하고 그것을 위해서 무리하게 조례도 냈었고 결국 저항에 부딪혀 철회를 했, 했지만 그렇게 됐던 것입니다. 작년에는 또 어땠습니까? 의료원 정상화와 아무런 관련 없는 중증 정신질환자 입원 법무병, 법무병동 협약이라고 하는 그 당시 잘 나가던 한동훈 법무장관과 뜬금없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바로 작년 이맘때의 일입니다. 자, 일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습니까? 할 것 같습니까? 하지 않습니다. 하지 못합니다. 의료원 정상화와 아무런 관련 없는 법무부 중증 정신질환자의 입원시설 협약, 도대체 왜 한 것입니까? 그것이 의료원 정상화를 위해서 필요했던 것입니까? 공공성 강화? 그들이 내세웠던 명분은 공공성 강화였습니다. 공공성 강화를 하려거든 우리 공공의료병원인 의료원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맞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공공성 강화라고 하는 허울 좋은, 허울 좋은 명분을 내세우면서 법무부와의 협약, 당장 철회하기를 요청드립니다. 법무부, 법무부의 철회, 협약을 당장 철회해 주십시오. 동의하십니까? 의료원은 정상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열악한 시설, 그 의사수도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원을 정상화시키겠다는 우리 직원들, 직원들이 다시 의료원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조금씩 의료원의 좋은 얘기들이 미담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신상진 시장은 지금이라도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범, 보건복지부 승인만을 기다릴 것이 아니고 당장 민간위탁을 철회하고 지금 뒤늦게 임명된 의료원장, 부원장 중심으로 의료원 정상화에 적극 나서 줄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함께 할 것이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성남 시민들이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민간위탁이 철회될 때까지 함께 싸워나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